네, 발렌타인데이를 맞은 미국인들의 평균 소비 지출은 196달러, 1인당 약 200달러 정도 된다고 합니다. 한인분들은 얼마쯤 사용하는지 궁금합니다. 전국의 주요 한인사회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.
남가주 한인이 처음으로 연방법원 판사로 지명됐습니다. 트럼프 대통령은 LA 연방지검 검사 출신인 스티브 김 치안 판사를 캘리포니아주 중부지구 연방법원 판사로 지명했습니다. 김 판사가 연방상원 인준을 통과하면 북가주 연방지법의 루시고 판사, 제9순회 항소법원 케네스 이 판사에 이어 캘리포니아주의 세 번째 한인 연방판사가 됩니다. 한미은행이 여름 인턴십 참가 대학생들을 모집합니다. 올해로 5번째를 맞는 한미은행 인턴십은 오는 6월 15일부터 8월 21일까지 유급으로 진행되며 선발된 인턴들은 각 부서의 업무들을 직접 체험하며 특별 프로젝트도 함께 수행하게 됩니다. 한미은행 인턴십 프로그램 지원 마감은 오는 29일까지며 대학 3, 4학년이면 누구나 지원 가능합니다. 다운타운 브로드웨이 길을 차 없는 거리로 지정하는 방안이 추진됩니다. 호세 후이자 시의원은 보행자 중심으로 역사적인 브로드웨이 극장 디스트릭의 상권을 되살리고 활기가 넘치는 거리로 만들기 위해 브로드웨이의 차량 통행을 전면 금지하는 방안을 추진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. 이 발의안이 통과되면 LA시에서 차량 통행이 금지되는 첫 거리가 되게 됩니다. 브루클린 브릿지 파크 피어 3에서 그룹 방탄소년단의 현대미술 프로젝트 커넥트 BTS가 열립니다. 영국 출신의 세계적인 조각가 앤서니 곰리는 방탄소년단이 전 세계를 연결하며 세계적인 동질감에 기여하고 있다며 대형 입체 조형물로 음악의 높낮이와 포용성을 담아냈다고 밝혔습니다. 이번 전시는 다음 달 27일까지 진행됩니다. 시애틀 아동병원에서 누룩 곰팡이에 감염된 사망자가 또 발생했습니다. 지난해 8월부터 6개월간 시애틀 아동병원에서 세 차례나 심장수술을 받은 후 수술실에서 누룩 곰팡이에 감염된 여자아이가 숨졌으며 이 아이의 부모는 집단소송에 참여 중인 것으로 파악됐습니다. 시애틀 아동병원은 지난 2001년부터 2014년까지 수술실 7곳이 누룩 곰팡이에 감염돼 5명이 사망했으며 지난해부터 올해까지 1명 등 모두 7명이 숨졌습니다.